안녕하세요. 볼만찬 기자들의 마한 윤진만.
찬 박찬준 기자입니다. 오늘 드디어 이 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Glory glory 맨 유나이티드 glory.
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사실 이 저희가 <laughs> 방송 중에 거의 라디오스타로 치면 양배추 같은 존재, 가장 많이 언급된 팀이기도 하고요.
<laughs> 그렇죠. 계속 나와.
또 댓글로 저희가 다뤄줬으면 하는 주제로 가장 많이 언급된 팀이었습니다. 예.
네.
한국에 가장 많은 팬이 있고 동시에 또 안티팬도 가장 많은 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입니다.
그렇죠. 한국의 해외 축구는 이 팀에서 시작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렇죠. 해버지.
예, 해버지 2005년 박지성이 입단한 이후로 이제 국민팀이 되기도 하고, 뭐 후보 이름까지 다 외웠잖아요.
맞아요.
존 오셔, 뭐 레스 브라운. <laughs> 근데 최근에는 약간 뭐 박지성이 떠나고 퍼거슨 떠나면서 약간 맹구 등으로 조금 맹구 뭐 이런 조롱의 대상이 된 것 같아요.
맹구. 맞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맨유를 응원하는 팬들은 황유, 이제 황제 유나이티드라고 해서 여전한 애정을 드러내고 있는 그런 애증의 팀이 바로 맨유입니다.
진짜 애증이라는 단어가 딱 어울리는 것 같아.
네, <laughs> 맞아요.
저도 맨유 팬은 아니긴 한데 이 팀이 좀 못하면은 기분이 조금 그렇기도 하고 막 좀 있어요.
네. 음.
맞아요. 그런 게 좀 분명히 있는데 사실 말씀하신 대로 진짜 맨유가 몰락한 팀, 뭐 부진한 팀, 뭐 돈을 쓰고도 안 되는 팀.
<laughs> 그렇죠.
돈은 진짜 시원하잖아요. 그렇죠? 이랬는데 막 에드 우드워드 부회장 죽인다고 막 팬들만 찾아가고, 최근 분위기가 좀 바뀌었습니다.
예, 불 지르고, 예. 음.
지금 6경기 무패예요, 지금. 1월 그 리버풀과 번리전 연패한 다음부터 트랜미어 로버스전에서 6대0 완승 거둔 거죠. 그 다음부터 이제 리그컵에서 맨시티 잡았고, 첼시까지 꺾으면서 지금 5위까지 올랐습니다.
그게 컸어요, 맨시티는.
멀리만 보였던 유럽 챔피언스 리그 티켓 드디어 살짝 좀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올 시즌 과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시즌 초만 해도 팬들 아마 우울증 걸릴 뻔했을 거예요. <laughs> 솔샤르 계속 퇴진 압박을 팬들이 줬고 우드워드도 같이 나가라. 다 나가라. <laughs> 포그바도 나가고 다 나가라.
다 나가.
새로 새 판 짜자. 이런 분위기였어요.
맞아요.
그래서 9라운드 때까지는 리그 순위 14위까지 추락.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지금 경쟁하는 팀들이 셰필드, 울버햄튼 분명히 자존심 상할 거예요. 그런데 최근엔 조금씩 이 팀을 꺾으면서 약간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26라운드 첼시 원정이 약간 그 2대0 승리하면서 그렇죠.
경기 잘했어요.
예, 4위 첼시와의 승점 차를 3점 차까지 추격을 했습니다. 4위권을 넘보는 위치까지 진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챔피언스리그 티켓이 사실 맨유한테 굉장히 중요한 의미잖아요.
그렇죠. 이제 저희가 뭐 맨날 Big4, top4 하면서 이제 4위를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챔스 티켓이 걸리기 때문인데요.
맞아요. 예.
이제 맨유는 이제 꾸준하게 챔피언스리그 16강, 8강에 오르던 팀인데 최근 올 시즌 유로파 나가잖아요. 완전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수익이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렇죠.
챔스랑 유로파가.
맞아요. 네.
예, 그래서 지금 최근에 3개월 사이에 뭐 부채가 3,400억인가 늘었다고 그래요, 지금. 그래서 당장 돈을 벌어야 되는 시점에서 챔피언스리그만큼 좋은 시장이 또 없죠.
그렇죠.
예, 그래서 어떻게든지 빅4를 차지해서 챔스를 나가야지 뭔가 수익도 얻고 또 좋은 선수들도 영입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될 수 있습니다.
예. 맞아요. 그러니까 선순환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돈 들어오고 좋은 선수 들어오고 그리고 또 성적도 좋아지고 또 돈 들어오고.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중요하다, 4위가.
맞아요.
그래서 이제 챔피언스리그 진출이 좀 보이기 시작했는데 터닝 포인트가 저는 이 선수 같아요.
아, 그렇죠.
브루노 페르난데스.
대박.
와, 1월 이적 시장에서 영입한 페르난데스인데 지난 왓포드전 보셨죠?
네. 봤습니다.
1골 1도움, 그러니까 깡총깡총 페널티킥도 있었고 와, 팀 바꾸고 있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사실 이 포르투갈 리그에서는 사기에 가까운 선수라고 저희 뭐 얘기했었는데 스탯이 워낙 좋았어요.
네.
그러니까 2017, 2018 시즌에는 56경기에서 16골 20도움 올렸고요.
네.
2018, 2019 시즌에는 53경기에서 32골 18도움이에요. 메시급이에요, 이 정도면. 올 시즌에도 이적 전까지는 28경기에서 15골 14도움. 진짜 말도 안 되는 스탯 기록 중이었었는데 사실 근데 그러면서 반신반의하는 분위기가 좀 있었어요.
네. 음.
왜냐면은 이 포르투갈 리그가 기본적으로 아주 공격적인 리그이기 때문에
그렇죠. 압박이 좀 덜하잖아요. 네.
스탯이 좋은 선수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빅리그 넘어가서 못한 선수들도 많았고, 그리고 또 페르난데스는 예전에 또 우디네세랑 삼프도리아에서 완전 망했단 말이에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좀, 야, 빅리그에서 통할까 긴가민가 했는데 대박입니다.
네.
맨유로 바꿨어요.
야. 근데 아까 스탯 소개했는데 그 약간 NBA 슈퍼스타들 평균 득점, 평균 어시스트 같아요.
<laughs> 그쵸.
<laughs> 더블 더블. 너무 불가능한. 예전에 아마 후안 마타가 첼시에서 아마 스탯 괴물 찍을 때 아마 저런 모습 보였을 겁니다.
그렇죠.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최근에 그 브루노 페르난데스 영입을 정말 잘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 브루노 전 그 스포르팅 부회장이죠. 이름도 좀 어려워요. 뭐 솔다도 제냐?
제냐.
예, 이런 회장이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맨유와 협상 과정에서 잘못된 판단, mistake를 했다. 그 덕에 2천만 유로, 그러니까 한화로 한 250억을 우리가 더 벌었다. 그러니까 약간 맨유를 약간 공격하면서 약간 자기네들 잘했다고 팬들한테 약간 얘기를 했죠.
이때만 하더라도 맨유 그 반대하는 팬들이 엄청 공격했어요. 역시 호구다.
그렇죠. <laughs> 호구딜.
역시 호구다.
예, 호구딜을 또 했다, 맨유가. 그랬는데 한 두세 경기 만에 바꿨어요, 상황을.
맞아요.
예, 그래서 한 740억의 이적료가 아깝지 않다. 솔샤르 감독도 그랬죠. 이 정도면 싸게 잘 산 거다. 최근 시장에서 봤을 때. 그 정도로 잘해주고 있고 돈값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예.
아니, 지금 이적 시장 인플레 생각하면은 싸게 산 것 같은 느낌을 진짜 받기는 해요.
음. <laughs> 그렇죠. <laughs> 740억. 아, 참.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맨유가 사실 좀 부족했던 점이 좀 창의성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선에서 창의성이 없으니까 사실 강팀을 상대로는 역습 때려놓기가 좋은 팀이었기 때문에 래시포드, 마시알이랑 제임스가 달려버려서 이제 뒷공간 털면은 강팀은 심심찮게 잡았단 말이에요.
네. 음. 네. 제임스.
왜냐면 서로 라인을 올렸으니까.
네. 음.
근데 약팀은 라인을 내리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제 이선에서 이제 좀 지공 상황에서는 분위기를 바꿔줄 한 번의 패스, 뭐 이런 번뜩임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맨유에 사실 그게 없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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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없어요.
이선에.
네.
페레이라랑 링가드는 솔직히 말하지만 맨유급이 아니야. 옛날로 쳐서 못 뛰었어 진짜.
네. 그건 타고나야 돼요.
그러니까 퍼거슨 있어서 못 뛴 선수가 뛰고 있었단 말이에요.
<laughs> 네.
근데 페르난데스 딱 들어오고 나서 그걸 채워주니까 팀이 확 달라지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사실 페르난데스가 지난 왓포드전에서도 패스 성공률이 70% 정도밖에 안 됐다 그래요. 그러니까 패스 미스가 많기는 한데 결정적인 거 한 방.
네. 음. 음.
그러니까 생산성이 좋으니까 키 패스, 뭐 기회 창출 횟수가 남다르고 여기에 체력까지 좋습니다.
맞습니다.
예, 움직임 많은데 활동량이 11.51km라고 그랬어요.
어.
왓포드전에서. 그러니까 마티치 다음으로 2위였고요.
네.
전력 질주 횟수도 제임스 다음으로 2위.
음,
그 평균 스피드도 7.33km per hour라 그래요.
음, 음.
팀 내 3위. 많이 뛰는데 빠르기까지 해.
그래서 제가 경기를 봤는데 공을 찔러줄 때 뛰어 들어가는 게 공격수가 아니고 그 브루노 페르난데스더라고요. 빈 공간을 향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보는 10번보다는 조금 더 활동량이 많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박투박에 가깝게 움직이는 게 좀 있고, 원래 페르난데스가 좀 mezzala 스타일이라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밑에서부터 올라가는 게 능하기 때문에 저는 EPL을 잘 맞는 것 같은 생각 좀 들고요.
음, 네. 야,
여기에 리더십도 있답니다.
아이, 그건 빼. 아이, 거기까지 있으면 안 되지.
<laughs> 아니 내가 지금 위인전을 쓰려는 게 아니라, 아니 맨유가 사실 포그바 사태 때 완전히 팀 케미가 작살이 났잖아요.
<laughs> 예, 네.
근데 페르난데스는 좀 찾아보니까 성인이에요 지금. 리더십과 인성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고 막 유스팀 격려하고 막 영입된 선수 오면은 내가 도와줄게 뭐 이런다 그러더라고요.
아, 본인도 정해야 되는데.
근데 맨유 와서도 그렇대요. 그러니까 솔샤르 최근 인터뷰 보니까 그냥 지난 클럽 브뤼헤전이죠.
음, 네.
그때 이제 벤치에 앉았었는데 가만히 안 앉아 있더래요. 훈련한 선수 옆에 가가지고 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길 수 있다 이런 얘기한다 그러더라고요.
인성까지. 아, 난 별로 안 좋아해요, 이런 거.
아, 정말 <laughs> 대단한 선수입니다, 진짜.
모든 거 너무 갖추고 있어. 그래서 일각에서는 이제 후안 세바스티안 베론과 폴 스콜스를 소환을 했죠. 예, 베론 같은 경우 두 선수 모두 이제 맨유에서 뛰었는데 베론은 짧게 뛰었죠.
맞아요.
약간 실패한 영입 중에 하나인데 그래도 이 중원에서 box to box처럼 뛰면서 약간 창의성과 폭발력을 동시에 지녔던 선수예요. 선 굵은 축구를 할 줄 알았고 스콜스 같은 경우에 초반에는 약간 섀도우에서 득점을 좀 네, 기여를 하고 후반기 내려올수록 중원에서 약간 경기 조율, 그리고 경기 리듬을 갖고 놀았잖아요.
맞아요. 선수 생활 초창기 때는 그랬었고요.
패스면 패스, 중거리 슈팅이면 중거리 슈팅, 그리고 한 발 늦은 태클은 네, <laughs> 단점으로 하겠습니다. 일단 그런 두 선수를 섞어놨다는 것 극찬 자체가 브루노 페르난데스에 대해서 얼마나 높게 평가하는지를 알 수 있어요.
맞아요. 예.
그래서 제 경기를 보면 약간 요새 팬들이 약간 부패 부패 그러더라고요. 브루노 페르난데스 앞글자 따서 부패 부패 하는데 약간 뷔페 같은 약간 느낌이 납니다.
아.
다양한 맛을 느낄 수 있다. 네.
그러니까요. 아니 진짜 베론 아까 실패했다 그러지만 사실 스콜스가 그 경기 조율하는 선수로 바뀌기 시작한 시점이 베론과 같이 뛰면서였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경기를 조율하고 그랬었는데 페르난데스가 그걸 해주고 있으니까 사실 맨유가 여러 포지션에서 아쉬운 부분이 좀 있었지만 가장 안타까운 거는 스콜스 공백이 좀 컸었거든요.
음, 음, 그쵸.
그 부분을 메우면서 맨유가 이제 좀 바뀌고 있고, 저는 한 가지 좀 더 추가하고 싶은데 수비요.
음, 네. 아,
맥과이어랑 린델로프 콤비가 완전히 자리를 잡았어요. 그러니까 맥과이어는 뭐 워낙 비싸게 주고 데리고 온 선수고 그랬는데 지난 시즌에 최악이었던 린델로프 살아난 거 보면서 아, 그래도 솔샤르가 아주 허접하진 않구나 저는 <laughs> 살짝 그랬거든요.
아, 네.
작년에 반다이크처럼 올해 한 번도 돌파를 허용 안 했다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네.
그러니까 두 선수 자리 잡으면서 6경기에서 1실점밖에 안 했습니다.
음.
정신 좀 완전 놓고 있던 데헤아도 좀 다시 돌아왔고,
아, 잘할 때 진짜 월클이에요. 예.
근데 이제 쇼, 린델로프, 맥과이어, 완비사카.
음,
완비사카는 공격적으로는 조금 아쉽긴 한데 수비적으로는 워낙 좋은 선수니까.
네. 음,
그러니까 예전에 맨유 잘 나갈 때 보면은 사실 퍼거슨 축구를 보면은 우리가 화려한데 현혹돼서 그렇지 굉장히 견고한 축구잖아요.
네. 네. 맞아요. 예.
수비에 있었는데 수비가 워낙 좋으니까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성적을 거뒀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최근 몇 년간 맨유 문제는 공격도 공격이었지만 수비에서 끈끈한 게 없었어요.
그렇죠. 예.
그렇잖아요.
앞에만 투자하고 뒤에는 뭐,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근데 이제 완비사카랑 맥과이어는 영국 출신인데다가 나름 이제 밑에서부터 올라온 선수들이라 이 큰 팀에 대한 자부심도 있고, 예, 여러 가지가 있어서 굉장히 열심히 뛰고 데헤아 원맨쇼만 있었는데 이제는 전체적으로 좀 안정돼 있는 느낌?
음, 음, 음. 동격, 네, 네. 음.
그러면서 맨유가 좀 안정감을 찾는 것 같아요.
일단은 그 수비 말씀을 잘해주셨는데 그 앞선이 일단은 버텨줘야지 수비가 그 약간 안정이 돼요. 그 하중이 자꾸 내려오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 중원이 뚫린 팀들은 수비가 부담이 커져서 그게 바로 이제 무너지기도 하는데 이제 프레드나 마티치처럼 최근에 조금 호흡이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마티치도 약간 고군분투죠. 일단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고군분투하고 있고 프레드 많이 뛰어주면서 예, 공간을 조금 예.
아니, 프레드가 완전히 살아났어요.
음, 맞아요.
사실 완전 실패한 영입이라고 그랬는데 지금은 포그바가 들어와도 프레드를 쓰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을 정도예요.
네. 그러니까요. 미친 듯이 뛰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진정한 그 본인이 얘기했듯이 레즈가 되어가는 중인 것 같고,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이제 부페가, 예, 브루노가 오면서 이 둘도 약간 힘이 나서 뛰는 것 같아요. 왜냐 앞에서 너무 잘해주니까, 예, 볼소유도 해주고 골도 넣어주고 좀 활로를 좀 열어주니까 뒤에 있는 선수들 좀 부담을 덜고 수비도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맞아.
그래서 이 조합을 가능케 했던 게 처음에 서두에 얘기했던 우드워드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건 100번만 번 잘했다고 이제 칭찬을 한번 해줘야 됩니다.
그래요. 예, 잘했습니다.
예.
잘했습니다.
<laughs>
<laughs> 이제 제가 한번 냉정하게 한번 얘기해 보죠.
음, 네.
지금 좋아요. 근데 맨유, 빅4 갈 수 있을까요?
지금은, 네. <laughs>
우리가 이제 그 전에 할 얘기가 있는데 사실 빅4 이야기하는 게 아까 얘기한 대로 유럽 챔피언스 리그 때문이잖아요.
아, 네. 네.
근데 지금 맨시티 때문에 5위도 지금 챔스에 갈 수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그렇죠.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일단은 맨시티가 이제 재정적 페어플레이 위반에 따라서 유에파로부터 이제 징계를 받았죠. 챔스 향후 두 시즌 징계와 3천만 유로 벌금 징계를 받았어요.
맞아요. 네.
그래서 맨시티가 이제 약간 그 번 만큼 번 것보다 더 많이 썼다. 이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그런데 이제 맨시티는 항소했지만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몰라요.
맞아요.
그래서 현지에서는 그 프리미어리그 사무국 자체적으로 징계를 내릴 경우에는 승점 삭감까지도 가능하다. 이제 그렇게 되면 5위까지도 갈 수 있다. 이 얘기를 좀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여러 전문가들도 5위가 중요하다. 이제 5위 싸움까지 봐야 된다.
그렇죠. 예.
네.
보니까 승점 차가 적더라고요. 예, 4위 첼시부터 11위 에버턴까지.
그렇죠. 이제 4위 첼시와 11위 에버턴이 8점 차예요. 그리고 4위와 7위가 4점 차밖에 안 될 정도로 촘촘하게 위치해 있거든요. 그래서 맨유뿐만 아니고 지금 뭐 셰필드건 울버햄튼이건 아스날이건 예, 다 지금 4위 노릴 수 있는 상황이에요.
아, 셰필드 좋아요. 예.
근데 만약에 4위가 한 자리면 지금 1위는 정해져 있고 사실상 2위, 3위도 약간 좀 굳어지는 모양새라면 4위가 약간 첼시 쪽으로 기울었지만 지금 만약 5위까지 된다면 정말 박터지는 좀 싸움이 될 수가 있죠.
그렇죠. 맞아요. 첼시 최근에 좋지 않으니까, 그렇죠?
네네.
아주 재밌는 기회가 됐는데 지금 상황 돌아가는 거 보면은 어느 정도는 좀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맨유, 챔스.
예. 일단 흐름 좋습니다.
네.
아까 계속 저희가 말씀드리고 있고 맨유가 젊은 팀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이 기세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워낙 흐름이 좋기 때문에 저는 계속 유지될 가능성이 높고 무엇보다 아까 중원에서 마티치가 굉장히 잘해주고 있다고 하는데 저는 맥토미니가 없어서 완전히 무너질 줄 알았거든요.
음. 아, 맥토미니.
오히려 지금 더 좋은 상황이 됐어요. 이제 이런 상황에서 맥토미니가 돌아오고 났었을 때 그렇게 되면 맨유의 중원이 훨씬 좋아지거든요. 저는 맥토미니 페르난데스 콤비 한번 보고 싶은데 예, 그럴 경우에는 지금 래시포드 이탈이 아쉽긴 하지만 그린우드가 나름 제 몫을 해주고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여기에 수비까지 탄탄한 상황이기 때문에 일정 보니까 이제 맨시티, 토트넘 정도 빼놓고는 뒤에는 좀 괜찮더라고요.
음. 잘 잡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일정이 비교적 쉽기 때문에 최근에 맨유가 약팀한테 약하긴 했는데 페르난데스 가세하고 이제 좋아졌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뒤에서 승점을 몰아쌓는다면은 글쎄요, 저는 지금 Big Four 라이벌 첼시가 지금 주춤하고 있는 상황에서 맨유한테 좀 기회가 오지 않을까요?
음. 일단 첼시가 긴장해야 된다는 건 진짜 100% 동의를 합니다. 근데 이제 첼시도 저력이 확실히 있어요.
저력 있죠.
예, 첼시가 이제 토트넘 경기를 잡는 걸 보고 아, 그래도 잡을 땐 잡는구나. 예, 이 팀이 이제 전력, 조직력이 예전 같지 않고 수비가 조금 이제 좀 이상한 행동을 하긴 하지만 경기를 잡을 경기 잡는구나. 그리고 바이에른 뮌헨전 보면 질 경기 지는구나.
맞아. 그러니까 저도 시원하게죠.
<laughs> 저도 시원하게 지고 약간 불안하지만 첼시라는 팀 자체가 선수 구성이 좋아요. 그리고 이제 토트넘도 이제 무리뉴가 있잖아요. 예, 안티풋볼로 승점 1점씩 계속 따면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거를.
아니, 무리뉴 지금 정신 놓은 것 같은데 난 지금 욕 너무 먹고 있던데.
더욱이 앞에 두 명이 없기 때문에 더 수비적으로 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마 숨통을 쥐고 역습으로 승점을 따는 전략을 쓸 거기 때문에 토트넘도 100% 안심할 수는 없다. 떨어질 거라고. 예, 그래서 첼시, 맨유, 토트넘 공교롭게도 세 팀 모두 이제 무리뉴라는 이제 키워드로 연결된 팀이에요.
그러네요.
그래서 어떤 결과가 나오든 결국 무리뉴가 계속해서 등장할 수밖에 없는 네, 그런 구조입니다.
그러네요. 참, 이것도 재주야. 참, 무리뉴는 이런 항상 스포트라이트를 받게 되는 그런 묘한 재주가 있어요.
<laughs> 그렇죠. 4위 싸움을 이제 하고 있죠. 인형놀이를 하고 있죠. 네, 네.
그러니까요. 예. 아, 참 근데 말을 하면서도 격세지감을 느끼는 게 우리가 이제 유럽 축구 한창 볼 때만 하더라도 이제 맨유는 무조건 우승권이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뭐 빅4를 한 해만에 이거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참 안타까워요.
근데 일단은 좀 적응이 됐어요. 이제 뭐 퍼거슨 나간 뒤로는 왜 한두 시즌 이후에는 아 그래도 괜찮지 싶었는데 이제는 뭐 5위, 6위에 있어도 어색하지가 않아요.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이제 맨유 팬들한테 죄송한 얘기지만 어색하지가 않아요. 이제는 자연스러워졌어요. 그래서 빅4를 도전해야 되는 팀이 됐다.
음, 어, 그렇습니다.
여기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이제 맨유가 또 올 여름에 또 돈을 쓰고 어쨌든 이제 우승에 도전하기 위해서는 좋은 선수가 들어와야 되는 게 사실이잖아요.
그렇죠. 예.
누가 데려오면은 맨유가 우승권으로 갈까요? 저희끼리 한번 얘기 한번 해보죠.
일단 뭐 5위든 4위든 챔스에 간다는 가정하에, 그렇죠.
가는 가장하에.
간다는 가정하를 해야지 또 선수가 올 거니까.
아, 그러니까 선수가 오지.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각 포지션별 스페셜리스트가 조금 오면 좋을 것 같은데 약간 프리미어리그 내에서 찾았으면 좋겠어요.
음, 음. 아, 검증이 된.
예, 예를 들어 검증이 된. 왜냐면 래시포드가 전방도 쓸 수 있고 왼쪽도 쓸 수 있잖아요.
음, 음.
그 래시포드가 전방에 선 다음에 왼쪽에는 약간 오바메양. 약간 이제 29살인데 약간 반페르시가 그 즈음에 와서 맨유에서 성공했죠.
음. 맨유에서. 그렇죠. 네.
예, 득점왕도 하고 리그 우승도 시켰는데 오바메양 가격 대비에 분명히 득점력도 갖춘 만큼 괜찮을 것이다. 그 오바메양이 안 된다면 손흥민도 좋은 카드다.
음.
예, 약간 국뽕을 여기 넣어봤고요. 그리고 브루노 페르난데스와 맥토미니와 중원을 호흡 맞출 선수는 약간 은디디. 예, 은디디 괜찮을 것 같아요.
오, 은디디. 좋죠. 예.
예, 지금 뭐 트랜스퍼 마르케트 보니까 약간 한 4,500만 파운드인가?
비싸긴 하죠. <laughs> 약간 700억, 800억 하는 건데 이런 약간 실속파 위주로 그 프리미어 경험이 있는 두 가지 조건을 갖춘 선수가 오면 맨유가 조금 살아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히려 막 예전처럼 디마리아 영입하는 이런 것보다는 네, 그렇죠.
너무 화려한 카드 아니고 산체스 이런 애들 말고.
그리고 오바메양 은디디가 와도 충분히 좀 성공한 그 약간 보강이 될 것 같다 하는데 좀, 네, 어떻게 보시는지.
손흥민 언급하셔서 댓글이 보이네요. 야, 흥민이가 맹구 왜 가냐?
<laughs> 그렇죠.
이거 댓글 나올 것 같은데.
아, 손흥민 안 되면 케인도 괜찮아요.
케인 더 비싸잖아요.
<laughs> 케인 한 1억 5천만 파운드 줘야 되나?
그렇죠.
예.
저는 왼쪽 백. 쇼는 좀 약한 것 같아요.
쇼 약해. 아, 쇼 이제 갈 때 됐어요.
예. 예, 왼쪽 백은 좀 바꿔야 돼.
예.
나머지 자리는 이제 어느 정도 딱 완전 완성이 됐으니까 왼쪽 백에 계속 벤치롤 얘기 많이 나오는데 맨유는 잉글랜드 출신 잘 맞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중미 하나 필요한 것 같은데 저는 뭐 지금 얘기로는 이제 제임스 메디슨이나 잭 그릴리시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네. 음. 음.
그러니까 메디슨 들어오면 물론 그릴리시도 마찬가지고 페르난데스랑 창의적인 패스할 거에 대한 기대감이 있긴 한데 저는 조금 더 전투적인 박투박.
네.
제 맘대로 고르면 저는 세르게이 밀린코비치 사비치.
라치오. 아.
얘같이 허대 있고 막 빠르게 막 몸으로 부실 수도 있고 골도 넣을 수 있는 그런 유형의 선수.
네. 음. 아, 발도 좋아요. 발재간.
저는 그래서 밀린코비치 사비치 하나 하고 최전방은 반드시 필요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래시포드랑 마시알이 잘해주고 있기는 한데 좀 약해요.
네. 네.
예, 그래도 20골 이상 보장해줄 수 있는 그런 스트라이커 필요한데 저희가 지난 방송에도 언급했지만 홀란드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laughs> 지금 맨유는 달릴 수 있는 선수 필요해요.
음. 네.
그러니까 홀란드는 달리기도 되잖아.
네. 네.
근데 지금 뭐 홀란드는 쉽지 않고 그래서 저는 라우타로 마르티네스나 아니면 티모 베르너 좀 달릴 수 있는 유형.
네. 인터 밀란. 음. 음.
뎀벨레 계속 나오는데 뎀벨레는 계속 좀 박스에 머무는 스타일이지 같이 달리는 유형은 아니거든요.
리옹 뎀벨레인가요? 아. 네.
그러니까 좀 달릴 수 있는 유형의 선수가 들어가면은 마시알이나 뭐 제임스, 래시포드, 페르난데스 다 같이 뛰면서 좋은 기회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좀 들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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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정리를 하면 그 선수고 추천하는 선수는 다르지만 이제 중미랑 이제 최전방은 무조건 필요하다.
무조건. 네.
예, 왜냐면 포그바가 나갈 수도 있고 최전방 무게가 약하기 때문에.
아니 나갔으면 좋겠어요 저는. 포그바. 아니 이제 들어온다고 잘할 거라는 생각도 안 들고 나는 없으니까 더 잘 돌아가는 거 보면은 라이올라가 그냥 보냈으면 좋겠어요.
<laughs> 예. 네. 왜냐면 그런 선수가 분위기를 흐리기도 해요. 워낙 잘난 선수들이 또 그런 또 두 가지 모습을 갖고 있기도 하죠.
맞아요. 예. 지단 밑에서 꼼짝 못하는 모습 보고 싶어요, 나.
<laughs> 겁나 잘하는 거 아니에요, 거기서?
<laughs> 그럴 수도 있죠.
아, 씨.
예.
<laughs>
네, 오늘 맨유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음.
저희 의견에 대해서 여러분들 어떤 생각 갖고 계신지 댓글 남겨주세요.
저희가 이야기했으면 좋겠는 주제도 남겨주시면 반영하겠습니다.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볼만찬 기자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요.
좋아요.